정연선님 소프라노, 아유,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우리 구리에서 오신 선생님께서, 서성복 선생님께서 특별히 성금을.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할아버지. 예, 할아버님이시랍니다. 예, 멋진 손녀분을 두셨네요. 예, 다음은 춤 공연 보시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올라와 주세요. 한국무용입니다. 하늘천사. 이춘화 무용단의 대표이시죠? 네, 이춘화 무용단.
제일 마지막에 해요, 노래는.
하늘천사입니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늘천사 멋진 춤 공연이었습니다. 이춘화 무용단 선생님들. 자, 다음 이어지는 하늘 판소리가 이어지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판소리 어떤 건지 한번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판소리 판소리. 어, 야.
하늘 판소리는 무궁화 예술단에서 모규순, 김재식 두 분이 보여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와 세상 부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나도 엊그제 청춘 일러니 어느덧 늙었구나. 지나간 일 헤아리니 내가 한 일이 무엇인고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 흙이로구나. 인생은 희로애락 꿈속에 꿈일러니 가련하구나. 인생이여 이놈의 백발을 내가 한번 막아볼까. 한 손으로 망치 들고 또 한 손으로는 오라를 메고 가는 청춘을 오라로 묶어둔들 보난 백발을 어쩔 그나. 노세 젊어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라. 너라도 너무 허망히 놀면 늙어지면서 후회되는지 바쁠 때 일하고 한가할 때는 조금씩 틈타가며 놀아보세. 우리 어르신들 바쁠 때 일하시고 한가할 때 틈타서 조금씩 놀아시라 그런 말씀입니다. 예. 자, 우리 흥겨운 진도랑 조금만 할게요. 예. 예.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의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날 타려가거라 날 다려가거라. 네 심중에 꼭 있거든 날 다려가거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웬구구겐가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청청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상파에 둥둥둥둥배 어기여차 하야디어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모규순 단장님과 김재식, 김재식 판소리 하늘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기영 교수님 예, 준비하셨습니까? 예, 예.
또 하나 마이크. 아, 아, 테스팅. 어, 너무 작은데 소리가. 아, 아.
아, 아, testing.
Hello, 네, 됐죠? Hello, everyone. 안녕하십니까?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광야부터 광야. 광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의 이기영 교수고요. 고려대학의
네, 임성수 교수입니다.
예, 광야를 작곡을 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베를린 필에서 연주를 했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제 강소리 들렸으라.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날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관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 시를 부려라. 다시 전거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끊임없는 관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 시를 부려라. 다시 전거의 뒤에 백마타고는 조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감사합니다. 한강은 흐른다. 이건 에, 우리 민족의 홍익정신을 담은 에, 노래인데 오세영 시인의 시를 제가 작곡을 했습니다. 교과서에도 들어가 있고 한국 가곡 백곡집에도 들어가 있어요. 한강은 흐른다. 산과 길 사이길로 복숭아 진달래 꽃망울 터뜨리며 오늘도 무지개로 소리 없이 흐른다. 한강은 흐른다. 논과 밭 사이길로 복숭아 진달래 꽃망울 터뜨리며 오늘도 비단길로 말없이 흐른다. 한동안 휘날린 길 멈출 수 있으랴. 폭풍우 몰아친 길 돌아갈 수 있으랴. 흐르고 흘러서 하나님이 태양에 이르러야 우린 것을 한강은 흐른다.
마을과 도시를 지나 저마다 생의 등불 환하게 밝히면서 오늘도 은하수로 묵묵히 흐른다. 눈보라 오는 등불 멈출 수 있으랴. 폭풍을 몰아친 들 돌아갈 수 있으랴. 흐르고 흘러서 거닐리니 태양에 이르러야 우린 것을 한강은 흐른다. 마을과 도시를 지나 저마다 생의 등불 환하게 밝히면서 오늘도 은하수로 묵묵히 흐른다. 묵묵히 흘러간다.